예, 이어서 우리 축사 있겠습니다. 우리 노회장이시고 번동 제일교회 시무장로님이신 하충렬 장로님.
네, 오늘 이렇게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성대하게 임직식, 은퇴식, 추대식을 진행하시는 우리 성은교회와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에, 먼저 오십이 년 동안 우리 망, 망우 성전 시대를 참으로 용기 있게 마감하시고 이 새 성전을 건축하시는 과정에서 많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 은혜로 또한 우리 홍세광 담임 목사님은 물론 우리 은퇴하신 원로 장로님들, 은퇴 장로님들 앞장서시고 또 우리 당회와 온 교우들이 한마음 한뜻 돼서 오늘 이처럼 모든 것을 은혜롭게 극복하고 아름답고 웅장한 갈매 성전 시대를 열어가시는 우리 홍서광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거듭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이 새로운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은혜롭게 부흥 성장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곧 헌당식으로 크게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다윗에게도 허락하지 않으셨던 성전 건축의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셨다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귀한 일에 헌신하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거듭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역사적인 날에 안수 집사로 권사로 임직받으시는 열두 분, 천사들에게도 허락되지 않은 귀하고 영광스러운 직분 받으시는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오늘 받고 평생, 평생 감당하실 직분은 교인들로부터 인정받아 선출되셨지만 하나님께서 충성하라고 맡기신 직분이고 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충성되이 여기셔서 맡기신 직분인 줄 믿습니다. 교인, 교인들은 물론 하나님께 인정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장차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감격, 이 믿음, 이 사명, 이 열정 변하지 마시고 충성하셔서 큰 직분을 받은 여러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 자칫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니라 덕을 세우시는 중직자들 되시고 성도들의 본이 되시는 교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일꾼들 되셔서 우리 홍 목사님에게 든든한 협력자들 모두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귀한 직분을 받아서 평생 감, 감당하시다가 오늘 은퇴하시는 우리 여섯 분 정말 명예로운 은퇴 축하드립니다. 또 이 귀한 직분에 추대되신 우리 열여섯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